군단의 업그레이드는 진업, 차행성을 다시 지배하려면 테란 요새를 파괴해야 합니다. 테란은 방어의 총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이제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왕님. 쾌란 요새에 도착했다. 놈들이 안에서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어. 이제 정면 승부밖에 없어. 놈들이 어디 있든 쫓아가서 압도하는 거야. 핵미사일을 준비해라. 이 벌레들이 불했다 발버둥 치는 모습을 봐야겠다. 워필드 장군이 핵무기를 가동합니다. 서둘러야겠어. 자가라, 넌 굴락지를 준비해라. 그 동안 난 부대를 데리고 최대한 피해를 줄 테니. 여왕님께서 거센 공격을 가하시는 동안 저는 군단이 사용을 굴납질 준비하겠습니다. 지원 병력이 준비되는 대로 내게 보내라. 처절한 전투가 될 거야. 적의 공격을 막아라. 한 치도 물러서는안 돼. 놈들이 온다. 사격 준비! 이번엔 놓칠 어? 다긴 지원 경력이 추가로 도착했습니다. 여왕님 망치질 좀 해볼게. 마, 이래도 라고오리 비가 시간이 얼마 없어. 다 쓸어버려라. 이 벌레들한테 자행성을 내줄 수는 없다. 사용할 시간이다 다 죽여버려라 군락지가 핵 공격에서 겨우 살아남았습니다 여왕님 핵 시설이 재가동되면 워필드가 미사일을 덮어볼 거야 현재로서 유일한 희망은 그의 전술 작전부에 침투하는 거야. 들어가기만 하면 게임은 끝이야. 테란을 물리치는데 보탬이 될까 하고 만들었습니다. 변형체입니다. 유전자 구조는 엉망. 하지만 효과적. 이 녀석들을 써주십시오, 여왕님. 기지를 장악하면 테란은 우리가 무섭다는 걸 깨달을 겁니다. 사가 되면 시설들을 없애버리겠다, 자가라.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 모자랍니다. 군들 저그 군락지를 발견했다. 돌격대를 투입하라. Я 목표물을 정하셨습니까? I'm 아무리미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놀람> 나가라, 나가라. 가시, 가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시 워필드가 어? 어? <놀람> <놀람> 어? <놀람> <놀람> 아군을 향해 또 미사일을 발 이곳은 광물이 무척 풍부하군. 자가라, 일벌레 몇 마리를 이곳으로 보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세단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멈추지 마세요. 가스가 모자랍니다. 저거가 온다. 부상병들을 어서 후송수 도움이 아, 어, 필요하시는데? 좋습니다. 여왕님. 보너스 목표를 완료면 여왕님의 레벨이 높아집니다 와요. 어, 건들지 마세요. 이래 과학자라고요. 를 떠나라. 떠나지 않으면 당신의 부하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학살하겠다. 변형체가 더 준비됐습니다. 안정 여기 우리 할 것이다, 캐리건

과학 시설을 모두 처리했다. 워필드의 실험도 이제 끝이야. 이 벌레들하고 친해졌길 바란다. 곧 지옥에서 다시 만날 테니 말이야. 자행성을 진작에 넘기지 그랬어, 워필드. 우리 널 구해줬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가 있지? 또 날아오는구나. 아주 끈질겨. 이러려고 인간이길 포기했나? 인간을 더 많이 죽이려고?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대피하십시오! 대피 시켜라. 병사들은 자리를 사수한다. 계시 테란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대피하십시오. 건설 로봇 퇴너 같은 건 젤라가 유물 없이도 상대할 수 있다. 테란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대피하십시오. 미리 확보됐습니다 가서 마지막 한 눈까지 처치해라 단, 워필드는 내가 손보겠다 주, 우상령들을 후송해라 안찮찮다 증이. 우모경들이나 신경써! <laughs> 난 다른 길을 찾겠다. 들어라. 지금 왕복선 세대는 부상병들만 타고 있다. 다들 누군가에 남편이자 아버지야. 저들은 그냥 보내도 알겠나? 장모님 보이겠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독한것넌 인간도 아니야. 넌 우리 배신했어. 뭐 때문에? 그깟 복수 때문에? 무고한 사람들을 얼마나 죽인 거야? 또 얼마나 더 죽일 셈이야? 레이나가 널 보면 뭐라고 할까? 응!